안녕하세요, 그레이입니다. 오늘은 1월 30일 수요일. 다 왔어요. 이제 구정이 다 왔어요. 1월 30일 수요일, 기온은 안 춥고요. 영상 1도니까, 영상이니까 안 춥죠. 그리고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구정이 이제 코앞이고 그렇다고요. <clears throat> 머리 괜찮죠? 600명 돌파했어요. 왜 운영자가 이걸 모르냐고요? 잘 안 봤었어요. 근데 어제 제가 보니까 600명이던데? 600명 넘었던데? 하여튼 감사하고요. 왜 듣는 거예요? 모르겠지만 듣는 분들이 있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고 이메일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냥 하고 있어요. 예. 다 끊기면 안 할게요. <laughs> 귀찮아 나도. 하여튼 성실하게 하루도 안, 하루인가 이틀인가 빠졌죠 우리? <clears throat> 거의. 근데 이제 두 개씩 올린 날까지 합치면 훨씬 많이 매일매일 거의 1점 몇 편씩 올렸다는 거. 하여튼 뭐 그죠? 계속 들은 분들은 알죠? 성실하게 매일 저는 진짜로 어느 분이 계속 제가 그 라디오처럼 하겠다고 얘기했는데 여러분은 바빠서 안 들을지언정 저는 라디오의 사연을 전해드리듯 매일 한다는 거. 가지아 놀순이 구독 1000 고지를 달리는데 조금이라도 힘 보탭니다. 구독 3종 갑니다. 초보 유튜버인 저도 힘내라고 구독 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자 놀순이님.
잘하시고요. <laughs> 잘하시고요. 예, 저한테 강요하지 마시고요. 전 사실은 이제 되게 은둔형이에요. 그래가지고 남의 이런데 하는 거 되게 쑥스러워하고, 그래서 좀 모임 이런 게 없어요, 저는. 예. 내 가까운 진짜 지인들만 만나고 그러지, 모임이고 뭐고, 그렇습니다. 한님, HNAN, 왜 한님인지 모르겠는데 600명 축하드립니다. 이 한님도 전화 한번 해주셨죠? 잡다한 채널 원끈이, 이거 뭐 이렇게 이름이 길어? <clears throat> 킥킥킥 시원하게 말씀하시네요. 사람들이 웃기네. 자기가 높은 자리에 있거나 갑의 자리에 있을 때는 무슨 노벨 평화상을 탈 것처럼 착각하고 산다는 거죠. 맨날 소주에 취해서 한다는 게 기승전 기득권 탓. 진리입니다. 킥. <clears throat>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좀 진영 논리에 민감한 얘기는 저는 될 수 있으면 안 하려고 그래요. 저는 중도에서 양쪽을 까는 역할을 하고 싶지. <laughs> 그래서 이게 어떨 때는 이쪽에도 의견에서 또 얘기할 때도 있고, 어쩌면 이쪽에서 얘기할 때도 있고, 그럴 거예요, 저는. 그래서 하여튼 그래도 잡다한 채널 원꾼이님의 의견도 우리는, 그러니까 이 채널 들으시는 방송은, 들으시는 분들은 항상 그냥 맹탕에서 계세요. 미지근한 물에. 예. 그래야 너무 보면은, 저는 예전에 약간 이쪽에 옳다고 생각하는 쪽이 있었는데, 이게 바뀌어 보니까 아예 다 똑같은 놈들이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좀 모르겠어요. 요즘에는 그냥 그런 얘기를 하고 싶지가 않아요. 저 개인적으로. 뭔지 알죠, 여러분들? 예. 다 그냥, 예, 별로 생산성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우리를 선동하는, 지들 밥벌이에 우리를 선동하고 나라 돈 갖다 쓰려는, 하찮은 애들이에요. 예. 카필라노님 조회수 5번째네요. 카필라노님도 처음이신 것 같은데 좋아요. 예, 이런 댓글도 참 귀합니다. 예, 얼마나 다시고 싶었으면 이런 말이라도 안 한 사람보단 낫죠. 안 한 사람보단. 그죠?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들어주시는 분도 감사하죠. 꼭 사연 다 보내야 되나요? 저도 라디오에 사연 한 번도 보낸 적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냥 누워서 듣든 잠 안 올 때 듣든 이동 중에 듣든 들으시면 되는 거죠. 예. <clears throat> 보면은 조금 배신감까지는 아닌데 좀 실망 그런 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래도 우리는 선거를 하니까 누가 잘하나 못하나 근데 제가 봤을 때 하나는 아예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인 것 같고, 하나는 좀 괜찮은 것 같았는데 좀 못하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좀 요즘엔 그래요. 예. 요즘엔 그냥 별로 무관심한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예, 여러분들도 일단은 좀 여유가 생겨야 그걸 좀 허허허 하면서 바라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 사십시다. 오늘은 어제 말 같지 않은 진짜 이상한 주식도 아니었는데 그냥 제목 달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렇게 했는데 그냥 제 생각이에요. 이런 경제에 대한 건. 이 방송 다 그렇지만 의견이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들 다르면 듣고 이렇게 흘리면 되고, 또 원하는 대로 이제 하시면 돼요. 예, 여러분들이. 근데 많이 듣는 건 나쁘지 않잖아요. 제 의견도 듣는 건 나쁘지 않으니까 그냥 들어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제 그 뉴스를 다시 저녁에 보니까 예타가 이제 나왔죠. 근데 제가 그걸 느낀 바로는 서울 지금은 되게 민감하잖아요. 사람들이 이제 개발해야 될 때는 있는데, 그러면 이제 부동산 가격이 이제 문제가 될까봐 폭등하거나 다시 문제가 될까봐 안 하는 거 있는 거죠. 예. 해야 되는데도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그런 데서 저는 약간 프로 의식은 좀 떨어진다고 봐요. 우리나라가 국제적으로 진짜 경쟁할 수 있는 이런 뭔가 싶기도 하고, 예. 그렇게 안 한다고 해서 그러면은 나중에는 집값이 안정되면 그때 하면은 안 오르나요?
참 아이러니한 말인 것 같긴 한데 그렇잖아요. 그럼 10년 후에 하면은 안 올라요? 오를 거 아니에요, 그때도. 그래서 이제 지방으로 이제 사업을 분산을 시킨 거죠. 그래서 지방에 있는 SOC 이런 사업들을 하겠다는 거죠. 뭐 고속도로도 놓고 뭐 지하 이렇게 기차 같은 것도 놓고 뭐 그러겠다는 건데, 그거는 티가 별로 안 나면서 돈은 많이 나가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민감한 얘기지만 4대강처럼. 그러니까 티는 안 나는데 그런 사업을 하면 어찌됐건, 근데 그게 이제 그 얼만큼 고용 창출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거는 기업을 위한 거거든요. 그냥 도로 깔면 사람들 그냥 이용하고 돈 내는 거지, 뭐 거기서 고용이 계속 창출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계의 다른 나라들은 도심을 사실은 개발을 해요. 예. 도심 안에 있는 일본도 그렇고 뭐 미국도 그렇고. 왜냐하면 도심은 사람들이 계속 출퇴근하는 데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예를 들면은 뭐 몰이라든지 이런 걸 지어버리면 고용이 창출될 거 아니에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뭔가 쇼핑몰이면 뭐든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럼 사람을 계속 고용할 수가 있고 출퇴근하는 직원들을 고용할 수가 있는데, 그런 건설업들은 그런 건설에 관계된 특별한 사람들만, 건설업자들만 이제 그 관계된 노동자들만 쓴다고요. 우리 일반인들은 뭐 거기에 취업을 하나요, 뭘 하나요? 뭐 건설사에 취직할 수는 있지만 건설사 몇 명의 그 사업 뭐 하는데 몇 명 취직 되겠어요. 그리고 사업 끝나면 또 다 자르겠죠. 그래서 계속 좀 뭔가를 할 수 있는 걸 했으면 좋겠는데, 뭐 결국은 지방에 이제 쪽으로 이렇게 하신 것 같더라고요. 좀 아쉬워요, 솔직히 저는. 물론 그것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조단위잖아요, 조단위. 조단위에 돈이 들어가는데, 그런 거는 우리랑 관계된 건 없어요, 솔직히. 그 사업을 보면은 기업들을 위한 거고 건설이나 뭐 이런 토목 회사들을 위한 거지. 그 지자체나 뭐 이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땅값이 오르거나 이래서 혜택을 볼 수는 있겠지만, 뭐 그렇습니다. 예.
그냥 저는 그런 데 관심이 없고, 우리는 관심을 둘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랑 관계가 없기 때문에. 예. 그럼 우리는 어디를 관심 있게 봐야 되느냐? 예. 저는 강남이나 이런 강동, 송파나 이런 데보다는, 근데 좀 낯뜨거운 게 내가 살고 있어가지고. <laughs> 예. 용산 쪽을 저는 되게 좋게 보거든요. 앞으로는. 산업도 1차, 2차, 3차 산업 있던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의 주거 환경이 한강변으로 완전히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이 부자들이 이동하는 걸 보면 다 예전에는 이제는 한강 주변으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예. 그죠? 개발도 그렇게 되고. 그래서 저는 물론 여타 옆에도 있지만, 앞으로 향후 한 20년간은 몰라요. 제 생각이에요. 예. 그 반포와 압구정, 청담까지 해서 반포와 압구정, 그 다음에 넘어가서 성수인가요? 성수에서 이쪽 동부이촌동까지 이렇게 지도 보면은 그게 스퀘어거든요. 그 안으로 다 몰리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다 거기에 이제 고급 저기를 하죠. 유엔빌리지도 그 안에 있고, 예. 한남동이요. 예. 그쪽에 관계된 거를 이제, 그러니까 다 자기 집 주변을 많이 보시면 돼요. 예. 굳이 이쪽에 안 사시는데 서울에 아닌데 보실 필요는 없고, 그리고 또 좀 그 갭이 크면은 자기가 사시는 데하고 이제 너무 가격 차이가 많이 나면 또 오시기는 힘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사니까 매일 보는데 미군들이 거의 다 나갔어요. 제가 봤을 때도 올해는 100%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경기가 안 좋고 그러면 <clears throat> 사실은 그 예타 그거 하는 것도 지방 사업하는 것도 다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본인들이 예전에 했던 말을 뒤집었다 그러는데 뒤집든 뭐 하든 하여튼 뭔가를 사업을 벌려야 지금 돌아가게 생겼으니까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언젠가는 이제 또 서울 도심에 이제 미군이 빠져나가면 용산에 공원을 또 이제 뉴스가 나오겠죠. 예. 본격적으로 제가 봤을 땐 봄 되고 이러면, 그리고 이제 선거가 뭐 한 2년, 3년 후에 또 있으니까 때 되면 또 나온다고요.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사실 가면 엄청 비싸요. 강남보다 훨씬 비싸요, 집값이. 예. 한번 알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용산에 주상복합, 용산공원 주변에나 이런 데 집값을 보세요. 예. 사실 그 전체 용산의 평균을 내면은 강남보다 이렇게 뭐라 그래, 쌀 수 있지만, 지금 그 용산공원 주변이나 뭐 이런 한남동이나 이런 쪽으로 보면은 집값 훨씬 비싸요, 강남보다. 예. 그러니까 원룸 같이 생긴 게 뭐 6, 7억씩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좀 앞으로는 우리나라도 저게 처음이잖아요. 저렇게 큰 공원이 생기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그리고 국가공원으로 지정이 돼 있고, 국가공원이 뭐냐? 국가에서 관리를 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국립박물관 앞에 가보면 이런 나무들이 굉장히 다릅니다. 예. 나무 하나도 이제 그거는 이제 국립중앙박물관 앞에 있기 때문에 그것도 국립이죠. 조경 자체가, 예산 자체가 달라요. 예. 그래서 나무 하나하나가 예술이에요. 예. 그래서 한번 뭐 와보세요. 와보시고, 이렇게 애들 있는 집은 그냥 봄 되거나 이러면 소풍 한번 와보세요. 예. 여기가 한국인지 외국인지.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조금 외국 생활 많이 하고 이런 분들이 많이 오는 거예요. 예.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이 살고요. 아무튼 너무 잡설이 길어지는데 일단 한번 끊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끊겨.